안녕하십니까. 주역에 대한 얘기도 조금 합리적으로 봤고, 기에 대한 얘기도 어, 공중부양 같은 거 없이 그냥 합리적으로 한번 이렇게 보고 있는데, 요때 한번 어, 수심정기라고 혹시 아십니까? 예, 동학에서 아주 중요한 개념입니다. 시천주, 오심즉 여심 이런 것이 굉장히 이제 중요하지만은 실천적으로 중요한 것은 어, 수, 뭐를, 마음을, 마음을 지키는 거야. 수기심. 그리고 정, 바르게 하는 거야. 뭐를? 정, 기, 기. 바로 우리가 다루고 있는 기죠. 중간에 들어간 기는 이런, 이런 기. 그 마음을, 그 기를 바로 잡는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기를 조금은 아니까 우리가 기에 대해서 알면 알수록 공중부양 같은 거 시도 안 하고 어, 조금 더 이 땅, 이 그래도 단단한 곳에 기반한 그 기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게 되는데, 실천적으로 수심정기가 굉장히 중요하죠. 수심정기가 안 되면은 이 동학도 엉뚱하게, 물론 제가 그 전에 말씀드린 사이비 백백교는 동학이랑 저 아무런 관계도 없습니다. 대한민국 최악의 사이비 참사가 백백교인데 동학이랑 아무런 관계도 없어요. 수심정기가 전혀 안 된 사람들입니다. 이제 수심정기라고 하는 것에 이제 기가 들어갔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기를 논할 수 있지 않습니까? 이제 어, 한번 봅시다. 이제 동학, 동학에는 이제 동경대전, 용담유사 이런 그런 이 어떤 바이블이 있죠. 근데 거기에서 굉장히 중요하게 다루어지는 개념 중에서 특히 실천적으로 중요한 것은 수심정기예요. 마음을 지키고 기를 바로잡는다. 근데 마음을 바로, 바로 잡, 마음을 지키는 게 기를 바로잡는 거라는 거랑 어떻게 붙지? 하, 하늘님을 섬기는데 그쵸? 음. 동학이 가지고 있는, 동학은 어, 서학으로 이제 그 몰려가지고 이렇게 박해당하고 했지만은, 동학은 어, 아마도 천주실의를 보셨겠죠. 서학을 보셨을 겁니다. 최제우 선생이. 그런데 거기서 뭔가 크게 이제 어, 아, 이런 것이 있구나 하고 찾아 나, 나서, 나서셨을 것이고, 그리고 많은 기도를 통해서 들려온 어떤 소리, 한울님의 소리는 너무나 평범한 것이었죠. 기도하다가 이제 상기 때문에, 어, 벌써 기가 나오네. <laughs> 보통 이제 동양에서 이제 딱 그 기도하고 할 때 머릿속으로, 머리로 쪽으로 막 열이 올라갈 때 그 상기 때문에 이제 그럴 때 잠깐 이 동양에서 수행할 때는, 기도하고 수행할 때는 잠깐 걷는다든지 아니면은 찬물에 들어간다든지 이런 그런 것들을 하시죠. 불도에서도 하시고 이렇게 하신단 말이죠. 불도 뭐, 뭐, 뭐 도가 뭐 다 마찬가지입니다. 찬물에 딱 들어갔더니 찬물에 들어가면은 어, 건강에 해로우니라 이런 <laughs> 얘기가 딱 들려오는 거야. 엄청난 계시는 아니지만. 그리고 이 동학은 최소한 어, 최제우 선생님은 서학과 다르다라는 의미로 동학을 얘기를 하신 거고, 의도는. 그러나 이 서학이 가지고 있었던 보편성에서 굉장히 많은 어떤 그걸 느끼셨을 거라는 생각은 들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천적인 가장 중요한 강조된 것이 수심정기라고 하는, 아, 역시 동학이죠. 이 수심정기는 어떤 맥락에서 나오냐면은, 이제 그 우리가 이거 하나의 이 서학에 대한 해석, 전환이, 대전환이 동학에서 일어나죠. 이 조선 땅에서 그 대전환을 일으키신 분이에요. 사람이 곧 하늘이다 하면서 엄청난 전환이죠. 더욱 큰 보편성이죠.
근데 그럼 다 끝난 거 아니야. 우리는 다 이제 그 하느님의 그거를 다 어? 우리에게 다 이렇게 내려오고 있고, 또 동학이니까 인의예지 이런 것들도 다 흡수한단 말이에요. 유불도 뭐 서학 다 흡수되는 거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동학의 어, 최제우, 최시형 뭐 이렇게 쭉 간 이 어, 실천과 깊이가 어, 역사에 깊이 새겨져 있죠, 우리나라에. 근데 인의예지가 됐건 아니면은 이 하늘님의 이 뭐라고 하면 좋을까? 빛이 됐건 뭐 루미나스가 됐건 가 있어. Game over. 이게 아니고 이것은 하늘의 일이고 성현들의 일이지만 천주의 일이고 성인들의 일이지만 나로부터 출발하는 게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십니다. 천주 그리고 인의예지 이런 것들이 그냥 내려오는 거 아니야? 동학에서는? 아니, 내려와서 다 누구나 다 하늘님이야. 그리고 사인여천, 사람을 섬기고 다 빛과 이웃사랑, 정말 보편적이죠. 그런데 이게 나로부터 출발해야 되는 실천, 여기가 정말로 중요한 거죠. 근데 이때 바로 기가 나온다는 거죠. 기가 바로 이런 겁니다. 수심을 하기 위해서는 역시 동학이죠. 동학에서 특히나 기일원론적인 어, 실천적인 동양에서 나온 사상이 됐건 생각이 됐건 학문이 됐건 종교가 됐건 실천적인 것에서는 어, 이 기라고 하는 것, 기라고 하는 것이 실제로 실천하는데, 수심을 하는데 마음을 딱 빛은 있는데 마음이, 마음이 빛을 아우 바빠가지고 안녕 이럴 수도 있잖아요. 수심이라고 하는 거는 정기여야 한다는 거죠. 한자를 해석할 때 어, 방법이 이제 어떻게 끊느냐라고 하는 것도 있지만은, 예를 들면은 어, 경천, 애인 이렇게 됐을 때 하늘을 공경하고 사람을 사랑한다. 이것도 굉장히 보편적이네요. 빛과 이웃사랑, 그렇죠? 경천애인 같은 경우에도 뭐뭐 하고 A를 하고 그 다음 B를 한다로 넘어가는 게 아니라 이런 해석을 할, 이런 해석 들어보셨어요? 사람을 섬기는 일이 하늘을 섬기는 일이다. 사람을 사랑하는 일이 하늘을 섬기는 일이다. 이 일은 같다. 이콜 관계가 되는 해석 방법이 있거든요. 한자, 한문을 해석할 때. 그럼 우리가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수심을 하는 것은 바로 정기를 하는 것이다. 우리는 기적인 존재다. 그렇기 때문에 끊임없이 수행하고 기도하고 반성하고 성찰하고 뒤돌아보고 조심하고 하지 않는 한 수심이라고 하는 건 없다. 인내천으로 끝난 줄 알았는데 수심정기. 내 이때 나오는 게 바로 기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역시 동학은 동학이에요. 물론 서학, 크리스교에서도 계속해서 헌신하고 빛을 향해 가고 스스로 십자가를 지려고 하는 그런 그 탁발스도 어, 자들 이런 분들이 늘 계셔왔잖아요. 프란체스카, 도미니칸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죠? 근데 이 동양에서는 마찬가지로 그 실천을 기라고 하는 우리가 이미 한자 문명권에서 가지고 있었던 유, 유고를 가지고 정말 중요한 거야말로 정기다. 계속해서 길을 바로 잡는 거야말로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어, 이거 기와 관련해서 이제 그 카테고리로 넣긴 할 건데, 어, 내용상으로는 동학 얘기이고, 그리고 동야, 도, 동학에서 여러 중요한 그 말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 실제로 어 그리고 동학이라고 하는 것은 이 하나의 종교라든지 하나의 사유구조로서도 어 그리고 시-, 그 실천으로서도 굉장히 그 깊이가 있고 우리 역사에도 아주 명확하게 이 흔적을 남기고 있죠. 근데 거기에서 어 실제 중요한 것은 아, 사람이 하늘님이구나, 이 생각만 가지고는 안 된다는 거 하는 거죠. 계속해서 수심은 바로 정기라는 거야. 계속해서 정기를 해야 돼. 기를 정기를 해야 돼. 계속 실천을 하고 계속 바로잡고. 그만 하늘에서 들려오는 소리가 별거 없어. 너무나 뻔한 소리가 들려와. 계속 바로잡는 게 중요한 거지. 그렇습니다. 그래서 기에 대해서 기라고 하는 게 엄청나게 뜬구름 잡는 얘기이거나 엄청나게 현실과 동떨어져 있는 얘기거나 그런 게 아니다라고 하는 것과 동학에 대한 얘기, 뭐 서학 크리스트교 얘기도 좀 나왔네요. 어, 였습니다. 감사합니다.